네, 드디어 이 얘기를 할 수 있게 됐네요. 제가 그동안 여러 번 얘기하고 싶었는데 얘기 못했던 게 바로 이겁니다. 카시트. 우리나라에선 카시트라고 흔히 얘기하는 어린이용 베이비 시트를 말하는데요. 베이비 시트 어떤 건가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 사실은 시트가 크게 세 가지로 나눠볼 수가 있습니다. 크게 세 가지의 시트가 있고요. 처음에 신생아는 바구니형 시트에 반드시 태워야 합니다. 도대체 언제부터 카시트를 쓰느냐 이런 것들 얘기하시는 분들 많은데, 병원에서 나오는 그 순간부터 산후조리원까지 가는 그 길에도 카시트는 필요합니다. 그러니까 무조건 카시트는 차에 장착된 상태로 병원에 가야 돼요. 아시겠죠? 미국에서는 만약에 카시트를 장착하지 않은 상태에서 아이를 데리고 차에 가면 병원이 벌금을 내야 됩니다. 병원이 벌금을 내야 되기 때문에 카시트에 애를 실어서 안전벨트까지 매줍니다. 병원에서. 그렇게 해주는 게 미국 법이고요. 우리나라는 그게 안 되고 있어서 카시트가 그렇게 꼭 필요하다는 생각을 잘 못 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성인 남성과 여성, 6세 아이 등 인체 모형 4개를 태운 승용차입니다. 시속 56km로 달리다 콘크리트 구조물과 정면으로 충돌했습니다. 충돌 순간 앞좌석 에어백이 작동했지만 가슴 부위를 다칠 확률은 안전띠를 맸을 때보다 5배 이상 높았습니다. 뒷좌석에 앉은 6살 어린이 모형은 피해가 훨씬 심각했습니다. 사고 순간 몸이 뜨며 앞좌석 등받이에 머리와 가슴을 세게 부딪혔습니다. 성인용 안전띠만 맸을 경우에도 어린이가 중상을 입을 확률은 5.5배 높았습니다. 몸에 맞지 않는 성인용 안전띠가 목을 감거나 배를 압박해 장파열로 이어질 수도 있습니다.
첫 번째 카시트는 바구니형이에요. 이건 두 번째고요. 이건 세 번째 카시트입니다. 첫 번째 카시트는 생후 1년 정도 사용할 수 있는 카시트고요. 두 번째 카시트가 가장 오래 사용할 수 있는 카시트가 될 텐데 한번 보여드리죠.
지금 이게 직접 현재 사용하고 계신 건가요?
사용했던, 지금은 아니에요. 이 카시트가 굉장히 무거운 카시트거든요. 제가 이걸 선택한 이유는 이 카시트가 높이가 일단 높고, 그리고 ISOFIX가 확실하게 구비되어 있기 때문이에요. 한번 보시죠. 보시면요, ISOFIX를 가장 먼저 장착하기 시작한 게 우리나라에선 르노 삼성입니다. ISOFIX가 있는 카시트여야 돼요. 선택하실 때 이거 굉장히 중요하게 보세요. ISOFIX가 없는 차라면 조금 곤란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안전벨트를 이용해서 카시트를 고정하는 게 너무 어렵거든요. 그래서 이거 하다 보면 욕 나온다 이런 사람들도 있을 정도로 정말 어려운데, 사실 ISOFIX가 있는 카시트는 장착하는 게 아주 쉽습니다. 그리고 차종에 따라 달라요. 근데 이렇게 되어 있는 차라면 정말 편하죠. 이렇게 덮개가 있어서 덮개를 제거하는 방식으로 만들어진 이런 시트라면, 그러면 ISOFIX로 장착되는 그런 카시트를 장착하기 아주 편리하게 되죠. 이게 보이는 게 중요하고요. 그리고 높이가 이렇게 아래쪽으로 낮춰져 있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렇게 되어 있지 않은 차들, 예를 들어서 제네시스나 이런 차들은 장착하는 게 굉장히 어려워요. 그래서 이렇게 그냥 꽂기만 하면 되도록 이렇게 만들어져 있습니다. 아주 편리하죠. 이러면 끝난 거예요. 네, 이 앞쪽에도 이렇게 다리가 있어서 앞으로 이렇게 꼭 이 시트 자체가 앞으로 꼬꾸라지는 것을 방지해 주고요. 그래서 이 시트가 이렇게 잡아당겨도 앞으로 전혀, 전혀 꼬꾸라지지 않아야 됩니다. 이렇게 꼬꾸라지지 않는 게 필요한데, 상당수 카시트들이 이렇게 앞에 다리가 없는 카시트들이 있어요. 다리가 꼭 있어야 되고요. 그리고 카시트에 이렇게 다리를 잘 조절해서 이게 최대한 이렇게 바닥을 밀도록 그렇게 고정이 돼야 됩니다. 확실하게 이게 딱 고정이 돼야 돼요. 이 시트를 보호하기 위해서도 필요하고 안전을 위해서도 필요한 겁니다. 이걸 눌렀을 때 시트가 눌리지 않아야 된다. 이게 이 카시트가 오로지 이 앞다리하고 그리고 이 ISOFIX 이걸로만 고정이 돼야 되는 거예요. 5점식 벨트를 보통 쓰게 됩니다. 5점식 벨트를 쓰게 되고 이렇게 채우게 되는데, 네, 이렇게 채우게 되는데 처음에 되게 불편하다고 느낄 수 있어요. 애들이 울기도 합니다. 그런데 그 우는 아이를 계속 울게 놔두면 돼요. <laughs> 계속 울게 냅두면 되지, 그걸 운다고 한번 내려주고 운다고 또 내려주고 또 내려주고 이러면 결국에는 못 태우게 되니까 어쨌든 울든 뭐하든 그냥 계속 놔두는 거예요. 그게 아기를 위해서도 훨씬 좋은 일입니다. 그러니까 절대로 애기 포기하지 마시고 아기를 꼭 여기다 앉히시길 바라겠어요. 보통 카시트가 이거보다 좀 낮은 편인데요. 저는 이렇게 높은 카시트를 이용한 게, 이렇게 문을 딱 닫고 보면 카시트에 앉았을 때 이 눈높이가 일반 어른의 눈높이랑 비슷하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창밖을 그대로 볼 수 있는 거죠. 이게 낮은 카시트에 처음부터 앉히면 이 안에서 너무 지루해서 얘가 버티지 못하게 되니까 일부러 높은 카시트를 선택한 거고요. 그리고 뒤로 이렇게 젖힐 수 있는, 네, 이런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올리면 아이가 이렇게 뒤로 좀 누워서 약간 누워서 잠자기 편하게 이런 구조로 될 수가 있고요. 그리고 좀 더 어릴 때는 이런 구조일 때 더 안전하다고 하죠. 그러니까 안전하게 될 수 있도록 조금 더 누워질 수 있는 그런 구조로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는 그런 카시트입니다.
이거 얼마인가요?
아주 <laughs> 가격은 29만 9천원. 지금은 단종돼서 더 이상 나오지가 않습니다. 이거하고 똑같은 제품은 없어요. 화염에 버틸 수 있는가, 아니면 충격이 얼마나 버틸 수 있는가, 얼마나 보호되는가, 이런 것들, 편의성 이런 것들도 검사를 하기 때문에 그 ADAC 그리고 ADAC라고 써 있는 ADAC를 한번 보시고요. 그리고 미국에 있는 컨슈머 리포트를 찾아보시면 거기에 좋은 카시트들이 많이 있으니까, 그 다음에 이제 높이라든지 아니면 이 구성이라든지 이게 적절하게 누워지는가, 이런 것들을 한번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추천드리는 거는 반드시 이렇게 다리가 앞에 있어야 된다. 그리고 반드시 이게 눕혀져야 된다. 그리고 약간 높아야 된다. 요 세 가지만 지켜지면 그럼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기본적으로 안전한 카시트, 검증된 카시트라는 건 반드시 필요한 거고요. 요거까지 살펴봤고요. 요 카시트만 있는 게 아니에요. 애가 크게 되면 요 카시트에서 앞에 의자를 발로 차게 됩니다. 계속 발로 차면서 아빠 이렇게 되니까 이걸 업그레이드 해줘야 됩니다. 업그레이드를 하는데 어떻게 하느냐, 이번엔 주니어 카시트라고 해서 이제 3단계쯤 되는데요. 한 6살부터, 그러니까 무게가 10kg 이상부터 사용할 수 있는 카시트예요. 신장이 여기 표시가 되는 카시트인데요. 100cm부터 많게는 150cm까지 이렇게 사용할 수 있는 카시트예요. 이건 기존에 있었던 저런 5점식 벨트가 아니라 기존에 원래 있던 안전벨트를 이용하는 겁니다. 제가 중요하게 봤던 것은 이게 장착, 탈착이 쉬워야 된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제가 타는 차가 많잖아요. 타는 차마다 애들을 같이 태워야 되기 때문에 탈착이 쉬운 그런 카시트가 필요하고요. 그래서 이렇게 쇽, 아주 가볍죠. 아주 가볍고 아주 가볍게 이렇게 넣고 그냥 쭉 넣으면 끝나요. 이렇게 하면 그냥 고정이 되기 때문에 이 ISOFIX 중에서 굉장히 편리한 그런 카시트고, 그리고 이렇게 등을 좀 눕힐 수 있으면 좋겠다 해서 이렇게 좀 눕힐 수 있는 그런 카시트를 골랐는데, 근데 생각보다는 그렇게 많이 눕혀지지 않아서 좀 실망스럽긴 했습니다. 이런,
근데 어디서 많이 보던 브랜드네요.
예, 많이 보던 브랜드일 텐데 타카타라는 브랜드죠. 지금 게다가 파산했습니다. 타카타라는 브랜드고요. 타카타가 사실 안전의 타카타였어요. 안전을 정말 중시하는 사람들은 타카타를 선택했거든요. 그런데 타카타가 이렇게 실망스럽게 이렇게 에어백 사건으로 이렇게 파산하게 되다니 참 가슴이 아픕니다. 어쨌든 이게 가벼운 안전벨트, 가벼운 카시트고요. 그리고 카시트와 카시트 사이에 어른이 앉을 수 있는 정도의 공간이 나오는 차를 선택했고, 그게 이제 르노삼성 SM6가 이제 차의 전폭이 가장 넓기 때문에 SM6를 저희가 선택한 것도 있어요. 그래서 요 가운데 어른이 앉을 수가 있는 거죠. 자, 우리 와이프는 여기 안 떤데, <laughs> 네, 와이프는 안 떤데 저는 앉을 수가 없네요.
앉을 수 있나요? <laughs> 앉을 수 있는 건가요?
그래요. 우리 아내가 여기 앉고요. 저는 운전을 하고, 그리고 저희 어머니가 같이 차에 타기 때문에, 여기 가운데 앉을 수 있는 정도로 이 카시트가 좁아야 됐어요. 그래서 이 카시트를 선택하게 됐고, 저는 이거보다 더 좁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있긴 한데 어쨌든 지금 이게 제가 고를 수 있는 최선이었습니다. 중요한 부분이 뭐냐면 이 안전벨트예요. 안전벨트, 3점식 안전벨트를 이용할 때 안전벨트가 아이의 목을 지나가거든요. 목을 지나가게 되면 결국에 목에 이 안전벨트가 걸려서 오히려 실제보다 더 불필요한 상해를 입게 되고 사망에까지 이르게 되기 때문에 이 안전벨트의 위치를 낮게, 안전벨트가 낮은 곳에서 지나갈 수 있도록 만드는 것이 이 주니어 카시트의 가장 중요한 역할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안전벨트가 이쪽에서 지나갈 수 있도록 만드는 거고요. 그래서 안전벨트를 매면, 짠! 안전벨트를 매면 이런 식으로 지나가기 때문에 아이의 목이 그 안전벨트에 직접적으로 닿지 않게 되고, 그래서 안전하게 이렇게 갈 수 있게 됩니다. 측면에서 충돌이 일어났을 때도 아이 몸이 이런 데로 빠져나가거나 아니면 그 운동 범위가 너무 커서 사고가 일어나는 것도 막아줄 수 있는 거죠. 그런 것들이 어떤 안전벨트, 이런 주니어 카시트를 사용하는 이유입니다.
지금 SM6 뒷자리에 대해서 좌석에서 말이 많던데 이렇게 애들 태우고 다니시면 애들이 뭐 토로를 한다거나 불편을 호소한다거나 <laughs> 아니면 불만을 요소하는 경우가 많나요?
이 SM6의 뒷좌석의 승차감에 대해서 <laughs> 얘기하시는 분들이 간혹 있는데, 저희는 패밀리카로 지금 SM6를 계속 사용하고 있는데 아주 좋습니다. 아주 뒷좌석에서 뭐 승차감이 불편하다거나 이런 것들은 전혀 없어요. 제가 이 차 아니면 그 BMW 3 시리즈를 타거든요. 근데 3 시리즈에 비해서 이게 그렇게 딱딱하진 않아요. 그러니까 이 단단하다는 게 현대차하고 비교했을 때 단단한 느낌이 드는 거지, 유럽차, 특히 독일차하고 비교했을 땐 그렇게 딱딱한 느낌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이 단단하다, 딱딱하다 이런 것들 되게 상대적인 것이라서 평소에 자신이 타던 차의 그 선입견이 그렇게 반영된 게 아닌가 싶어요. 이 차는 어쨌든 유럽차고 유럽 사람들의 기준에 맞춰서 만들어졌기 때문에 그 정도의 단단함은 당연하다고 느낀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차는 지금 단단한 차라는 건 분명하지만 어쨌든 BMW보단 덜 단단하다. 그래서 제가 느끼기엔 때로는 너무 부드럽게 느껴진다라는 느낌도 들 정도로 굉장히 탄탄한 그런 느낌을 주는 서스펜션을 갖추고 있어요. 뭐 아이들도 당연히 좋아합니다. 전혀 문제될 거 없어요. 사실 이 시트가 있기 때문에 따뜻해지지 않거든요. 근데 기분이 뭔가 이렇게 하면 따뜻해지는 기분이 드나 봐요. 이런 것도 하고, 이 컵홀더에다가 서로 이제 뭐 여기다 뭘 넣겠다는 둥 뭐 이러면서 컵홀더도 사용을 하고, 이 라이트도 서로 자기들이 이제 켜서 뭐 즐기고 뭐 이렇게 합니다. 그리고 뭐 아우토빌트도 당연히 읽고요. 네, <laughs> 아우토빌트를 읽으면서 너는 어떤 차가 좋니?
그게 아이용 빛이죠? 아이들용.
애들이 좋아하는 그런 아우토빌트도 갖다 놨어요. 이제 신형 아우디 A6 뭐 이러면서 이제 너는 어떤 차가 좋니? 난 아우디는 요즘 별로더라 뭐 이런 얘기 하면서 네, 그러더라고요.